사과로 다양한 체험을 즐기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간 곳. 경남 거창에 위치한 사과 테마파크인데요. 사과의 역사부터 사과에 얽힌 이야기, 다양한 품종 등 사과에 대한 정보들이 가득하더라고요. 그중 아이들에게 가장 인기인 곳, 바로 백설공주 의상을 입고 사진을 찍는 포토존인데요.
친구는 보니까 어, 진짜 백설공주가 다시 태어난 것 같은데 이렇게 옷 입어보니까 어때요?
백설공주가 진짜 있었어요? 음, 그냥 좋아요.
그냥 좋아요? 어떻게 좋아요?
진짜 공주 같아요.
아, 진짜요?
사과에 대한 정보도 얻고 추억도 남겼으면 이젠 사과를 이용한 체험을 할 차례. 이곳에선 사과를 이용한 요리 체험이 가능한데요. 아이들 모두 사과 피자를 만들고 있더라고요.
사과는 좋아해요?
네.
어, 그럼 사과로 피자 만들면 어떤, 어떨 것 같아요?
맛있고 달달할 것 같아요.
피자 반죽 위에 치즈와 얇게 썬 사과를 올리고 그 위에 햄과 블루베리를 얹어 오븐에 구워내면 사과 피자가 완성되는데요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치즈의 고소함과 사과의 달콤함이 가득한 사과 피자. 아이들도 직접 만들어 먹으니 더 맛있게 먹더라고요.
음, 사과가 약간 달콤한 감자 같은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포테이토 피자 비슷하기도 한데 달콤한 맛이 있어가지고 진짜 아이들 먹기 딱 좋은 것 같은데요. 사과 피자 먹으니까 기분이 어떤지 얘기 좀 해봐 줄 수 있어요?
좋아요.
좋아요.
나도 마찬가지예요.
뭐가요?
그 나도 맨날 사과 피자 만들어 먹고 싶어요.
사과 피자 최고! 맛있다!